이렇게 점프를 해서도 탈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안녕하세요, 한량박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더 뉴 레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레이는 레이의 첫 번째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입니다. 레이의 경우 경차죠. 이 경차 시장에서 레이는 매우 독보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닝이나 스파크 같은 경차를 보시면 해치백 스타일로 그렇게 만들어져 있죠. 하지만 레이의 경우 이 박스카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전고가 매우 높게 만들어져 있죠. 어떻게 보면 닛산의 큐브와 매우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레이의 장점과 단점이 어떤 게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레이의 전면부입니다. 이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 모델 대비 좀 바뀐 부분은 프론트 그릴입니다. 이 그릴이 기존에는 뻥뻥뻥 뚫려 있었다 하면 지금은 쫙 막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얼핏 봤을 때는 전기차 모델처럼 디자인을 좀 바꾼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레이의 경우 옵션 자체가 깡통 모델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 프론트 범퍼에 있는 안개등이나 그리고 이런 헤드램프의 구성 자체가 조금 허접하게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엔진은 삼 기통 천 씨씨짜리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데 대략 한 칠십 마력 정도의 출력을 나타내주고 있죠. 그리고 이와 매핑되는 미션은 아쉽게도 사 단 자동 변속기가 매핑되어 있습니다. 엔진 출력도 약한데 미션에 대한 효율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미션 충격이 조금씩 있는 모습입니다. 어, 기본적인 엔진룸의 그 사이즈는 크다고는 할 수 없고 최대한 실내의 공간과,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몹시 좀 줄여놓은 형태입니다. 휠타의 경우 일육오에 육십 십사 인치 모델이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의 측면입니다. 레이의 측면은 사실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 측면을 봤을 때 이 박스카의 느낌을 제대로 가지고 가고 있고, 그리고 휠베이스를 최대한 늘려서 공간을 많이 확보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레이의 매력은 바로 측면부에 있습니다. 측면부를 잘 보시면 그 이 열의 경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오픈이 되게끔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그 문을 열면 그 문의 각도 자체가 한 많이 열려야 한 육십 도 정도 오픈이 되게끔 되는데, 레이의 경우 구십 도까지 이렇게 오픈이 되게끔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B필러에 대한 필러 자체가 없다 보니까 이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넓은 공간감을 자랑하게 되죠. 운전석 측면을 보면 일반적인 도어 오픈의 각도 한 육십 도 정도가 열리게끔 되죠. 그리고 이 열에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도어의 오픈 방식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측후면입니다. 측후면 역시 앞에 디자인을 그대로 뒤에까지 반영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론트 그릴에 있던 디자인 자체가 후면부에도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테일 램프의 경우에는 기존 대비 조금 커진 느낌인데 그래도 디자인 자체가 입체적으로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박스카이다 보니까 후면 글라스에 그 이물질이 많이 끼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게끔 후면 와이퍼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트렁크의 경우 뒷문에 있는 손잡이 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오픈이 되게 됩니다. 어, 다만 좀 아쉬운 부분은 뭐 전동 트렁크 이런 게 아니라 트렁크를 오픈할 때 뒤쪽에 어느 정도 스페이스가 있어야만 이렇게 완전히 개방이 되게끔 됩니다. 트렁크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조그만한 짐 정도를 놓을 수 있고, 이 열 시트는 이 끈을 당기면 폴딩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 차박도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죠. 이 레이의 경우 옵션 자체가 깡통이다 보니까 이 열 시트가 이렇게 앞쪽으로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뭐 닫을 때는 역시나 이렇게 수동, 수동으로 닫으시면 됩니다. 더 뉴 레이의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키는 이렇게 무선으로 그 스마트 키가 제공되게 됩니다. 그 손잡이 버튼을 좀 눌러주면 열리게 되죠. 레이의 실내는 고급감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레탄과 플라스틱으로 매우 구성이 이루어져 있네요. 스티어링 휠은 기아에서 많이 사용하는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고요. 다만 이 재질이 우레탄 재질이다 보니까 어, 운전을 할 때 몹시 미끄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센터 fascia의 이 모니터는 싸제로 장착을 하신 것 같고, 어, 센터 fascia의 중앙을 보시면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기어 노브, 그리고 공조기가 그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옵션 때문에 그런지 수동 공조기로 좀 채용이 되어 있네요. 그래도 그 히팅 시트는 조수석 쪽과 운전석 모두 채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요. 가장 특이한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천장에, 운전석이랑 조수석 천장에 이렇게 트럭처럼 트럭에서나 사용되는 이런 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어 포켓, 그리고 그 뭐 물병을 하나 꽂을 수 있을 정도의 그 사이즈의 그 도어 포켓들이 있고, 그리고 그 운전석 쪽에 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동전이나 어떤 간단한 이런 리플루즈나 이런 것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조수석마저도 이렇게 어떤 걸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의 정중앙에도 핸드폰을 잠깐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콘솔 쪽은 닫혀있는 콘솔은 아니고 컵홀더와 같이 이렇게 개방되어 있는 콘솔이 자리 잡고 있네요. 실내에 이 부분은 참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카니발에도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선글라스 케이스로 쓰기도 하고, 이 볼록 렌즈 이렇게 하면 볼록 렌즈로 이 열의 승객들을 볼 수 있죠. 뭐 카시트 했던 아이들을 볼 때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시트의 경우 모양 자체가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시트 모양은 아니고요. 그리고 재질 자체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예, 옵션 때문에 그런지 인조가죽으로 좀 만들어져 있고 이 투톤 형태로 컬러를 매핑해 놨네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그 시트 자체가 특이한 점이 바로 팔걸이가 있습니다. 이 팔걸이를 통해서 좋은 점이 뭐냐면, 팔걸이를 하고 팔걸이에 놓고 기어 변속을 툭 하기가 조금 수월하게끔 만들어 줍니다. 이런 부분들은 조금 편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단점은 그 사이드 브레이크 자체가 풋브레이크로 되어 있거든요. 이 풋브레이크 위치가 진짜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운전을 할 때 매우 거슬립니다. 엑셀이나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운전을 하죠. 이렇게 운전을 하는데 한쪽 발은 이 거치대 쪽에 놓게끔 되거든요. 근데 이게 거슬려요. 이렇게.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그 구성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은 뭐 전자식으로는 바꾸긴 어렵겠지만 사실 위치 자체를 왜 이렇게 선정을 했는지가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일 열 시트입니다. 일 열 시트를 저의 키에 한번 맞춰봤습니다. 어, 근데 이 레이의 경우에 시트 포지션 맞추기가 생각보다 쉬운 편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음, 시트 자체의 형상도 조금 애매한데, 그 스티어링 휠과 그리고 이 대시보드 예, 그 간격 자체가 조금 애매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시트를 앞으로 당기면 너무 그 스티어링 휠과 멀어, 멀고, 시트를 앞쪽으로 좀 당기면 너무 무릎이 붙는 느낌이 나는 공간을 자랑하죠. 다만 공간감은 사실 헤드룸 자체는 노-, 매우 여유롭고요. 폭 자체는 경차다 보니까 조금 좁은 느낌을 가지고 있네요. 이대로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열입니다. 이 열은 어, 지금 보시면 저, 저의 그 체형을 보시면 엉덩이를 시트까지 딱 붙였거든요. legroom이 엄청나죠. 그리고 헤드룸도 매우 여유가 있습니다. 다만 이 레이가 깡통 옵션이다 보니까 이 이 열에 대한 슬라이딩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등받이 각도 자체도 몹시 서 있는 편이라서 이 열이 편안하진 않아요. 이 공간감은 매우 개방감이 넓은데 그 편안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특히 시트의 그 형상 자체가 일단 기본적으로 편하지 않습니다. 어, 엉덩이 바지도 적정하게끔 넓게끔 되어 있는데 이 시트가 편안한 느낌은 아니네요. 이 열을 보시면 실내가 개방감이 몹시 뛰어난데 조수석 쪽이 훨씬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어, 이 열의 그 시트는 고정식이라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일 열 조석은 이렇게 접히게끔 되어 있죠. 이렇게 접혔을 때 이 개방감과 공간감은 어, 이게 뭐 경차라고 보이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 제가 이 열에 앉아봤을 때, 와, 이건 뭐 리무진도 아니고 특히 발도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좁긴 하지만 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열에서 느끼는 이 개방감은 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조수석 이 열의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서 탑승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열었을 때 B필러가 없다 보니까 탑승할 때 매우 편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수석 쪽에 그 문을 오픈을 하면 이렇게 점프를 해서도 탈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자, 그럼 더 뉴 레이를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이 엑셀에 발을 얹어가면 매우 가볍게 튀어나가 줍니다. 이게 천 씨씨짜리 삼 기통 엔진이긴 한데 어, 기본적인 그 무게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 않다 보니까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생각보다 가볍게 튀어나가 줍니다. 엔진의 반응은 생각보다 빠른 느낌인데 미션이 조금 반응 속도가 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실내에 시트에 팔걸이가 있는데 팔걸이에 이렇게 놓고 이거 기어 변속을 하기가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래도 운전할 때 조금이나마 부담이 좀 덜하지 않나 싶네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공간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이게 경차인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경차를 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뭐 일 점 오 톤짜리 트럭을 몰고 있는 건지 그 정도의 느낌이 납니다. 엑셀을 깊이 밟아보면 정말 엔진이 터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엔진의 소음이 무척 커요. 이게 아무래도 이게 차체 그 실내 공간도 넓은데 엔진 소음이 들어오다 보니까 뭔가 엔진 소음마저도 이런 공명음이 섞여서 들리는 느낌? 이런 느낌이 좀 강합니다. 엔진의 소음도 있지만 이 레이가 가지고 있는 차량 형상, 형상이 매우 각져 있거든요. 그 아무래도 A필러도 무척 서 있고 풍절음이 생각보다 심합니다. 그 소음이 이제 A필러 쪽에서 좀 많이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시나 브레이크는 많이 밀립니다. 이게 조금 차체가 일반적인 경차보다는 좀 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좀 더 밀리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 차선 이탈 방지가 있습니다. 그 차선을 넘어서면 한 번 정도만 집어넣어주고 그 뒤로는 좀 반응하는 게 조금 어리버리한 느낌이네요. 승차감은 음, 매우 소프트합니다. 직선을 달릴 때는 크게 그 단점으로 와닿지 않지만 좀 주행을 그 좀 과격하게 했을 경우에는 이 롤링이 매우 심하죠. 스티어링 휠의 감각은 어, 매우 <laughs> 유격이 있는 느낌입니다. 이게 차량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살짝 살짝 이렇게 하면 뭔가 핸들이 돌아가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laughs> 유격이 좀 있는 느낌이에요. 보시면 어우, 어우, 넘어지는 줄 알았어요. 예, 롤링이 좀 심합니다. 차가 아무래도 이게 전고도 있다 보니까 차량 중심이 살짝 이거 뭐 한 사십, 어, 한, 뭐 유격이 <laughs> 이 롤링이 <laughs> 롤링이 몹시 있네요. 이 차량 자체가. 차량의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롤링이 많이 심한 편입니다. 기존에 다른 경차들 모닝이나 스파크를 몰 때는 이 정도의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차고도 높고 그리고 이 무게중심 위에 쏠려 있다 보니까 타각을 급격하게 칠십 도 정도만 줘도 좀 차량이 넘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운전할 때 시야가 매우 좋습니다. A필러의 이 글라스가 생각보다 넓고 운전석에 있는 이 글라스 자체도 매우 넓고 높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시야가 시원시원합니다. 그래서 약간 사각지대가 없을 정도의 시야를 보여주고 있네요. 룸미러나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보여지는 이 시야도 매우 시원시원합니다. 그리고 창문을 오픈했을 때의 이 개방감은 훨씬 뛰어납니다.
이게 그 차량 문턱에 팔을 탁 올리고 이렇게 운행을 하면 뭔가 트럭을 몰고 있는 느낌도 들고 오픈카를 타고 있는 느낌도 드는 약간 좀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한 이박 삼 일 정도를 제가 이걸 렌트를 해서 한번 몰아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랬을 때 가장 불편했던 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지금이야 운전을 할 때는 잘 느끼지 못하는데 이 열의 승차감이 부족합니다. 이 열의 승차감 자체가 이 뒤에 쪽에 서스펜션, 서스펜션이 출렁이지만 잘 잡아주지 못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노면이 좋지 않은 데를 가면 계속해서 이제 허리에 진동이 오는 그런 느낌이 강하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그런 느낌이 크진 않아요. 다만 장거리를 뛴다거나 혹은 이 주행을 뭐 한두 시간 정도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면 이게 시트가 편하지 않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게 착좌감이 좀 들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허벅지나 허리 옆쪽이나 다리 옆쪽을 좀 서포트하는 부분이 좋은 편은 아니다 보니까 장거리 갈 때는 편안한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경차 모델답게 이게 유턴을 할 때 회전 반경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음, 다만 회전 반경, 회전을 급격하게 할 때는 차량이 조금 옆으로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는 네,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실내를 소개하면서 이 스티어링 휠의 이 재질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물론 옵션 등급이 올라가면 이게 가죽 핸들로 바뀌긴 하거든요. 근데 우레탄 핸들은 사실 기본적으로 좀 가죽으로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많이 미끄럽습니다. 이게, 이게 우레탄이다 보니까 뭔가 오돌토돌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 우레, 우레탄 핸들의 가장 맹점이 사용을 하면 닳거든요. 가죽도 마찬가지지만 달면 이 오돌토돌한 이 거친 느낌이 다 맨들하게 바뀌어요. 그러면 그냥 살짝 손에 땀이 있으면 그냥 스티어링 휠을 놓치게 됩니다. 그러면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사실 옵션에 제약을 두는 게 아니라 좀 안전에 좀 포커싱을 두는 게 좀 제조사 입장에서도 좀 좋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한 오십 정도 속도거든요. 롤링이 아, 몹시, 이게 물론 급격하게 제가 스티어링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긴 한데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이 차량의 무게중심이 위로 쏠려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차감과 어떤 그런 부분을 타협하기 위해서 좀 소프트하게 좀 구성을 해 놓은 것 같네요. 급격하게 스티어링 휠을 조작을 했을 때 차량이 따라오지 못하는 느낌이에요. 휘청입니다. 몹시 휘청이에요. 한 번 정도만 이렇게 했는데도 차량이 자세를 잡아주는 부분이 거의 잡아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친구 속도가 오십이거든요. 오십인데 좀 잘 잡아주지 못하네요. 이거는 좀 운전을 하실 때 어느 오너분이든 운전을 하실 때는 이런 부분은 좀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전을 할 때 안전이 좀 우선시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한 삼십 킬로미터에서도 이렇게 휘청이거든요. 사실 살짝만 해도 휘청이는 감이 있어요. 방지턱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죠. 지금 삼십 킬로미터 정도 방지턱 몹시 괜찮네요. 출렁이진 않고 소프트하게 적당하게 넘어가 줍니다. 그러면 좀 속도를 좀 높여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로 방지턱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죠. 음, 나쁘지 않네요. 다만 이제 맨홀 뚜껑을 밟을 때는 그 진동은 조금 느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분 나쁠 정도의 느낌은 아닙니다. 급격하게 스티어링 휠을 조작했을 때는 롤링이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그거는 좀 유념해서 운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레이는 시내 주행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모델이다 보니까 어떤 고속 주행이나 다이나믹한 주행에는 맞지 않는 차량이고요. 짧은 거리를 이동할 때는 매우 넓은 공간감, 그리고 운전하기 쉬운 시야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성 오너분들이 운전하기에는 매우 편리할 것 같아요. 오늘은 더 뉴 레이를 만나봤습니다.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넓은 공간을 자랑했는데요. 특히 이 열의 슬라이딩 도어를 오픈했을 때 개방감이 몹시 뛰어났던 모델입니다. 다만 이 모델이 깡통 모델이다 보니까 이 열 시트에 슬라이딩이 되지 않다 보니 트렁크의 사이즈가 그렇게 활용적이지 못했습니다. 혹여나 중고차로 레이를 구매하신다면 어느 정도 옵션이 추가된 모델을 고르시는 게 현명한 선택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다음에 더 재미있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